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에 반갑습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소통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해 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저는 9월 10일입니다. 9월 달이죠. 자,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자, 오늘 테슬라 이제 중간 점검을 할 때가 왔죠. 예, 그동안 이제 중간 점검을 잘 안 했었는데, 자, 오랜만에 이렇게, 예, 테슬라 가지고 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예, 테슬라의 지금 현재 주당 순이익은 3.60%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거 게리 블랙이 만든 표죠. 자, 그리고 내년에는 5불 30 정도 EPS가 나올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EV 쪽에 테슬라 delivery가 40% 정도씩 증가를 하고 내년에 52%, 내후년 35%, 평균적으로 이제 CAGR가 36%씩 증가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 전 세계 이제 전기차 시장도 31%씩 매년 2030년까지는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 5불 40 정도면은, 예, 게리 블랙이 지금 multiple을 굉장히 높게 주고 있는데 한 45 정도 주면은 이 정도 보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월가 쪽에서는 EPS가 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게리 블랙이 3불 60 보고 있는데 월가 쪽은 그거보다 좀 적게 3불 36 정도 주당 순이익이 떨어진 걸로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2023년, 2024년은 조금 높습니다. 4.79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차 가격을 낮춘 이후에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뭐 한 4.79 정도 나옵니다. 자, 요게 5불 40에 비해서는 좀 적죠. 그래서 월가 쪽에서는 아마도 4.79니까 한 4.79에서 자, multiple 45 정도 주면은 뭐 매년 45%씩은 성장한다고 생각하면 215불 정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 지금 현재 PE ratio 70.54 정도 나오고 있고요. 내년도 forward PE가 52.66 정도 나올 걸로 핀비즈에서 보고 있고요. 지금 PEG ratio 6.60입니다. 그 다음에 예, 내년도 예, EPS가 4불 72 정도 보고 있습니다. 월가랑 좀 비슷하게 보고 있죠. 그래서 내년도까지는 37.30% 정도 더 올라가지 않을까, 주당 순이익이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ATR 10불 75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그 정도 되고 있고 위험도는 2불 09 정도 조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이제 Financial Profit이라는 분인데 이 분은 이제 올해 좀 잘 맞추더라고요. 근데 올해 주당순이익 4불 이후로 조금 높게 보고 있고 내년도에 8불까지 올라갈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forward PE가 내년도에 33으로 떨어질 거로 생각하고 EPS growth 내년도에 88% 좀 많이 올라갈 거로 생각해서 주당순이익 333불 정도 보고 있습니다. 한 multiple 41 정도 주는 것 같죠. 그래서 올해 270불 정도 보고 있고 내년도 333불 보고 있고 2025년에 510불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장기를 보고 가시는 분들은 500불 정도도 볼 수가 있지 않을까, <laughs> 2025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가가 248불인데 좀 수렴 중이죠. 예, 뭐 이렇게 그리면은 삼각형이 나오죠. 예, 거기서 지금 주가가 수렴하고 있는데 이때가 한 9월 13일 다음 주에 CPI 나올 때입니다. 그때까지 좀 수렴을 하다가 일단 아무래도 이제 CPI에서 물가가 좀 떨어지는 게 보여야지 채권금리도 떨어지고 달러도 좀 떨어지고 뭐, 예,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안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예상보다 좀 더 떨어지면은 요게 이제 위로 솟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지금 일봉으로 보면은 RSI는 딱 중간에 와 있습니다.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싸지도 않고, 예, 그래서 250불 ATR 10으로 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불 정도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기관들은, 예, 전문가들은 목표 주가를 어떻게 내놔 그러면은 지금 뭐 번스타인 맨날 150불 팔자에게 내놓고 있고요. 얼마 전 도이치뱅크 별표 3개 받는 엠마누엘 로스너라는 분은 300불 정도 내놓고 있습니다. 바클레이스에서는 260불 보고 있고, 그 구겐하임은 125불 뭐 셀인데 이분은 뭐 별표도 안 넣고요. 그 다음에 필립 시큐리티즈도 별표 안 넣으신 분 265불, 예, 크레딧 스위스 260불, 아담 존스가 좀 신뢰도가 있죠. 자, 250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250불에서 260불 사이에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2분기 실적 발표 날 때까지 이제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은 204억 달러로 49%가 작년 동기 대비해서 늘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쪽에서도 74%나 수익이 늘어서 15억 달러가 더 늘었고, 서비스로 보면은 47%가 늘어서 22억 달러입니다. 예, 다 합치면 꽤 되죠. 그래서 아마 올해 들어서 4분기 다 합치면 한 900억 달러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2분기 실적 발표할 때 이제 매출이 자동차 쪽이 뭐 이거저거 포함해서 211억 달러 나왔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15억 달러, 서비스 쪽이 21억 달러가 나왔는데요. 이제 중요했던 거는 전체 이제 비용을 빼고 마진율이 이제 점점 줄어들어서 좀 문제죠. 그래서 2022년 2분기 이후로 25에서 23%, 19%, 18.2%까지 떨어져서 가격을 낮춰서 이렇게 마진율이 좀 떨어지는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차를 생산하는 비용이 많이 줄지 않는데 예, 이제 수익도 또 많이 안 느니까 이렇게 마진율이 떨어집니다. 자, 운영 비용 자체가 보시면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게 보이세요. 그래서 2022년 3분기에 16억 달러에서 18억 달러, 이번에 21억 달러나 썼습니다. 운영 비용이 꽤 많이 들어봐요. 확실히 물가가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지금 운영을 통해서 수익을 얻은 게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23억 달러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운영 마진 자체가 한때는 17%였다가 지금은 9.6%로 거의 반 정도 줄었습니다. 자, 이런 이유로 지금 기관들이 좀 빠져나간 게 자, 있다고 보이고요. 요런 게 이제 좀 향상이 되고 개선이 좀 되면은 이제 다시 또 기관들도 들어오고 주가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고 지금 기관들은 이제 41.87%를 테슬라를 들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옛날보다 조금 줄긴 했죠. 예, 그래서 2813개 기관이 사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들어온 게 1438억 달러 정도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2분기에 좀 많이 나왔죠. 예, 지금 예, 4, 5, 6 2분기에 나온 게 이제 8월 15일 정도에 이제 나왔을 텐데, 예, 13F 공지가 지금 76.4억 달러를 샀고요. 250억 달러 팔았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2분기에 좀, 예, 조금 많이 판 경향이 있습니다. 아직 뭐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3분기에 또 어떻게 했을지 모르죠. 주가가 다시 올라갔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내부자들 주식 판 거는, 예, 앤드류 바글리노라는 분, 예, 요 분이 내부자인데 주식을 계속해서 팔고 있죠. 예, 그래서 249불에 이제 1300주 팔았고, 그 다음에 주시앙 통이죠. 예, 요분도 예, 249불에 좀 팔았습니다. 1000주 정도 팔았고, 그 다음에 요 테네자라는 분, CFO 새로 들어오신 분인데 팔았어요. 옵션 행사에서 249불에 177주 팔았습니다. 많이 팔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예, 그 전에는 왜 자크리 컬콘이 그렇게 주식을 많이 팔았나 이렇게 걱정을 했었죠. 예, 결국 떠나려고 그랬나 봅니다. 261불에 3750주 팔았고요. 자크리 컬콘 예, 278불에도 3750주 많이 팔았습니다. 다행히도 CEO인 일론 머스크는 주식을 최근에는 안 팔았습니다. 6월달 이후로 예, 내부자들이 많이 팔긴 했는데 그래도 뭐 많이 판 건 아니고요. 그래도 뭐 예, 일론 머스크는 안 판다고 했으니까 또 안 팔았습니다. 다행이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테슬라 이제 공매도율은 그렇게 줄진 않았습니다. 아직도 3% 정도 되고 있고, 다크풀에서도 이제 40%대에서 50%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래서 조금 줄면은 조금 늘어나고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예, 지금 조금 늘어나서 주가가 좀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중국이 잘 하고 있어요. 유럽도 잘 하고 있고 미국도 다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중국에서 거의 200만 대 생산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생산이 잘 되고 있고, 판매 자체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지금 8월달 한 달만 보더라도 두 번째 달 치고는 굉장히 많이 팔았고요. 2023년 들어서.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8월 달에 이 파란색인데 조금 많이 팔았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잘 팔고 있고요. 중국에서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유럽뿐만 아니라 호주, 미국 다 공통된 그래프인데요. 작년보다도 확실히 더 많이 팔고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8월달 현재 작년 동기 대비해서 많이 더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는 자동차만 파는 게 아니라 에너지 산업이 지금 매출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슈퍼차저를 전 세계에서 5만 개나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노스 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쪽에서만 자, 2,000개를 힐튼에서 최근에 또 설치한다고 그렇게 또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거기다 에너지 쪽은 또 Megapack, 이제 그쪽은 서비스고요. 슈퍼차저는. 자, 이거는 에너지 생산인데, 뭐 4680 배터리도 이제 생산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370개나 Megapack 배터리가 지금 랜트럽 캘리포니아 공장에서 이렇게 지금 배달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 보이는데 더 많이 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파워월 3, 파워월 2에서 파워월 3로 이제 가정용 이제 에너지 배터리 충전하는 거, 그것도 이제 새롭게 또 7년 만에 나온 상황이고요. 전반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호재는 사이버 트럭일 텐데, 사이버 트럭 뭐 안전 검사 이런 거 계속 하고 있죠. 뭐 뒤집었을 때 서스펜션 검사, 겨울 테스트 뉴질랜드에서 하고 뭐 그랬고요. 그래서 기가 텍사스에서 이제 라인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곧 사이버 트럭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은 모터 하나 달린 게 250마일 정도 가는데 그게 이제 49,900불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두 개 달린 거 300마일 가는데 한 6만 불 정도, 그 다음에 네 개 달린 거 400마일 가는데 8만 불 정도. 자, 충전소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250마일 이상 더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이제 보통 지금 요즘 가스 가솔린 넣는 것도 250마일 정도밖에 못 가죠. 예, 그래서 이 정도만 가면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 키로로 환산하면 400km 정도 갑니다. 한번 충전하면 400km면 웬만한 데는 다 가죠. 자, 그리고 자, 지금 베타 버전 12.0 나오죠. 예, 그래서 자, 지금 레벨 4, 5까지 곧 도달할 것 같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캘리포니아에서 레벨 3 달성한 것들도 있는데, 자, 4, 5까지 이제 사람 없이도 이제 운전할 수 있는 자율주행이 곧 달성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이번 10월 2일입니다. 자, 얼마 안 남았는데 한 20일 정도 있으면은 이제 생산량이 나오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업그레이드 한다고 생산 라인을 좀 멈추긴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예, 생산보다도 이제 배달을 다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잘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난번에 46만 6천 대 생산했는데 이번에 이제 이번 분기에 45만 2천으로 좀 줄어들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 월가 쪽은 46만 3천 대 정도 예, 생산할 거로 생각하고 있고 그거 대비해서 이제 배달, 예, delivery estimate죠. 예, 그게 예, 요게 이제 배달입니다. 그래서 배달이 46만 3천 대 이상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게리 블랙은 이번 사이버 트럭 delivery를 가장 큰 호재로 보고 있고요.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주당 순이익과 마진율과 <laughs> 상관없이 사이버 트럭 나오면 그래도 모멘텀 타고 한번 좀 올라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예, 듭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테슬라는 크게 걱정이 없고요. 예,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tax credit도 아직 잘 받고 있고 이제 자동차 재고가 조금 더 늘어나서 이제 차 가격을 한번 더 깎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시장 확대를 위해서 어쩔 수 없는 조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자, 앞으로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저는 자, 내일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자, 좋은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By definition, we must move to renewable energy. We will eventually run out of energy and die. Civilization will collapse.
Really what matters is, are we making a difference in the world? And for us to make a difference in the world, we have to build a lot of cars. Until we see every car on the road being electric, we will not stop. So, this is really just the beginning of the beginning. All right.